문해력 칠 차시입니다. 채권. 이게 채권이 한자 여기 적어보세요. 그럼 내가 한번 물어볼게. 빚에 대한 권리잖아. 권리의 반대말은 뭐야? 이걸 모르더라고. 권리의 반대말은 의무야. 빚에 대해서 의무가 있으면 되갚을 의무가 있는 거야? 돌려받을 의무가 있는 거야? 갚아줄 의무가 있는 거야? 의무라는 것은 우리의 삶에 부정적인 거야. 그지? 내가 갚아주면 나는 다시 돈이 사라지잖아. 그러니까 안 좋은 거야. 그 다음 권리라는 건 나에게 긍정적 베네핏이 되는 거야. 내가 돈을 되돌려 받으면 좋잖아. 그치? 그래서 권리와 의무는 이런 거야. 그러면 빚에 대한 권리는 되돌려 받을 것이야. 그럼 되돌려 받는다. 우리 배구 수행평가 해봤지? 그럼 배구 수행평가 해보면 이거 이거 해봤어? 이거 해봤지? 이거 이십 개 튕기기 이런 거 해봤지? 그럼 뭐 한다고 하지? 리시브 한다 그래. 리시브는 받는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리시브 됐어? 그 다음에 A, B. 자, 리시브는 무슨 뜻이지? 받다야, 받다. receivable 이거 뭐지? 뭐뭐 할 수 있는. 되받다, 되받을 수 있는. 그 다음 S. S가 붙으면 니네 기억날지 모르겠네. 옛날에 내가 한번 이거 한번 했었는데 지역이가 뭐냐? 지역아, 이거 영어 무슨 뜻이야? 공기. 그러면 한번 해볼게. airs는 뭐야? 공기가 여러 개가 있는 거잖아. 그래서 이게 무슨 뜻이냐면 분위기가. 이해돼? 내 말 이해될까? 아, 이런 식이야. 복수가 되면서 의미가 바뀌는. 왜 그런 거 있지? 왜 여자가 난 남자인 너 되게 좋아했다 할 때 전설의 flirting 멘트 있잖아. 너를 처음 봤던 그 순간의 공기, 그 온도, 습도까지도 다 기억해. 뭐 이런 얘기 있어. 뭔지 알지? 그러면 어, 옌병 이러면서도 은근 존나 마음에 남는단 말이야. 그거랑 똑같이 그게 이제 분위기가 되는 거야. 그 공기가 기억난다는 게 그때 그 분위기 전체가 다 기억난다는 이야기를 하고 싶었던 거죠. 그 상황이 이제 탁 들어오듯이. 그래서 O T 이게 뭔지 알아? 권한이란 뜻이에요. 권한. 근데 이거를 복수로 바꾸면 어떻게 될까요? 복수로 바꾸면 아이이에스가 붙습니다. 이게 권한이잖아. 이 권한들이 다 모이면 뭐가 되냐면 정부가 돼요. 정부. 당국, 정부, 행정부. 그죠? 국방부의 권한과 행정부의 권한과 모든 권한들이 다 모여. 그러면 정부가 돼. 이해되는 거죠? 이해되겠어? 이게 이렇게 되는 것처럼 복수가 되면 의미가 이렇게 달라지는 거지. 그럼 이것도 뭐냐면 돈을 되돌려 받을 수 있는 거지. 되돌려 받을 수 있는 것들을 모두 합치면 그게 뭐가 돼? 채권이 된다. 이런 뜻이죠. 이해됐어? 이 사람도 되돌려, 이 사람도 되돌려, 다 합하면 채권이다. 이렇게. 이해되겠어요? 오케이. 그러면 이거의 반대말이 뭐라고? 채무, 채권, 채무고. 자, 그 다음에 채무에다가 좀 적어줄래? 채무에 괄호치고 의무 무자. 아까 여기 옆에 적었으면 됐고 의무 무자 좀 적어줘. 채무할 때 무는 의무다. 다음 채권. 다음 채권은 채자가 무슨 채자고? 빚채자고. 권자가 무슨 권자야? 문서 권자야. 빚문서란 뜻이죠. 빚문서. 이 빚문서는 본드라고 쓰는데 유가증권이라고도 쓰고 차용증이라고도 써요. 그래서 차용증도 적어주세요. 유가증권은 유자가 무슨 유자일까요? 있을 유자고요. 가짜는 갑가짜 가치 가짜. 오케이. 갑 가치 가짜. 증은 뭘까요? 증명하다 증자.
권은 뭘까요? 문서권자. 그러면 가격이 있다는 것을 증명하는 것이다. 증권사라고 들어봤지? 그지? 어떤 회사의 권리가 내가 얼만큼 있는지 증명하는 게 증권사예요. 예를 들어서 내가 삼성, 삼성에 있는, 삼성에 있는 뭐 주식을 백만 주를 가지고 있다. 삼성 주식 전체에 내가 이 퍼센트를 소유하고 있다는 것을 증명해 주는 거야. 이해되는 거죠? 어, 그런 식이죠. 자, 그럼 유가증권이라고 하면 여러분들 유가증권 가진 거 있어요? 제가 아는 선에서는 여러분들 중에 유가증권이 없는 사람이 없어요. 왜일까요? 여러분들 혹시, 너 혹시 은행 계좌 가지고 있는 거 있니? 없어? 그래? 그럼 넌 없나? 너는 뭐? 어느 은행? 농협은행. 그러면 이 친구는 농협은행에 유가증권을 가지고 있는 거야. 왜? 만약에 지혁이가 농협에다가 백만 원을 넣어놨다고 해보죠. 농협이 가진 전체 돈 백만 원 중에, 아 전체 돈 중에 그 중에 백만 원은 누구 거라는 권리를 증명해 주는 거야. 얘 거라는 권리를 증명해 주는 거야. 이해되겠어? 그러니까 그게 가격이 있는 것이고 증명해 주는 권리지. 그 다음 차용증이란 말을 썼는데 차자가 무슨 차자지? 다 알아야 돼. 빌릴 차자야. 용자는 쓸 용자. 증은 뭐야? 증명하는 거지. 그러면 차용증이란 건 뭐야? 나한테 돈을 빌려 썼다는 걸 증명하는 애. 이게 대표적인 채권이지. 그러면 한번 해볼게. 이 채권안은 어떻게 될까? 나도 얼마 전에 잠깐 돈이 필요해서 내 아들한테 돈을 빌렸었는데 내 아들이 여섯 살, 세 살 있어. 얘네들이 뭐 친척들한테 돈을 받을 거 아니야. 그러면은 각자의 이름에 해당하는 계좌에 넣어줘요. 근데 돈 생길 때마다 넣었는데 깜짝 놀란 게 애들 돈이 이천만 원이 넘게 있는 거야, 각자. 그래서 어머? 이래가지고 왜 이렇게 많아? 그랬더니 몰라, 친척들 받을 때마다 다 넣어놨더니 그렇게 됐네. 그래서 어 그러면 나 좀 쓸까? 말해가지고 아, 아니 물론 다시 되갚을 거예요. 어, 되갚을 건데 약간 잠깐 꼬리를 깠거든. 근데 자 봐봐봐. 돈은 빌렸어. 그럼 빌린 사람은 채권자야 채무자야? 돈을 빌려주는 사람은 채권자지, 그지? 내 아들은 채권자고 채권 측이야. 이 빈문서 안에 뭐가 들어가 있지 한번 생각하는 거야. 그 다음에 누가 빌렸는지 채무 측이 있지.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어야 될까? 이 빈문서 안에는 얼마를 빌릴지가 있어야 돼. 얼마를 빌릴지는 뭐라고 적어야 돼? 얼마를 빌릴지는 뭐야? 액면 금액이라고 해. 금액은 뭔지 알 거고, 그죠? 액면은 뭐야? 그 종이의 표면에 액수가 적혀 있다는 뜻이에요. 됐어? 그 다음에 얘들아 봐봐. 내가 친구한테 돈을 빌렸어. 얼마 빌렸음? 이라고만 적으면 사실상 이건 빌린 게 아니라 뺏긴 거야. 뭔지 알지? 그 우리 일진들 어떻게 해? 일진들. 어 뭐야, 너 에어팟 새로 샀어? 개 좋다. 잠깐만 들어봐도 돼? 어 씨발 존나 좋다. 어 대박. 어 나 좀 쓰고 줄게. 빌려줘. 이지랄하고, 그죠? 다시 안 돌려주면 이거 뭐야? 뺏은 거야. 무조건 차용증 안에 빌려 쓴다는 거 안에 뭐가 있어야 돼? 언제까지 빌린다가 있어야 돼. 그걸 뭐라고 하지? 뭐라고 하냐면 만기라고 해. 가득 찰 만자에 기간 기자.
됐지? 여기까지 해서 언제까지 돌려준다까지만 딱 얘기하면 너무 좋은데 사실은 이런 거야. 전국에 있는 모든 은행은 계속, 모든 은행에 한국은행은 계속 화폐를 찍어내는 중이거든. 그러니까 돈의 양은 점점 점점 불어나는 중이야. 그러니까 돈의 가치는 어때? 라고 하면 떨어지게 돼 있어. 그래서 물가가 계속 상승한다는 말과도 같은 건데, 그러다 보니까 우리는 당연히 돈을 빌려주게 되면 뭘 받아야 돼? 이자를 받아야 돼. 그거를 종이의 표면에 금액으로 적어놨으니까 액면, 그 다음에 이자 율. 일반적으로는 연 단위로 적어. 연에 삼 퍼센트 이렇게 적어. 이해되겠니? 그리고 가급적이면 친구한테 돈 빌리는 거 아니야. 아, 그거 아닙니다. 그러면 안 돼. 은행한테 빌리세요. 알았지? 은행한테 빌리는 걸 어려서부터 연구를 하셔야 돼요. 알았지? 친구한테 빌리는 것보다 훨씬 더 더 잘 빌려주고 갚을 때도 생각보다 유용합니다. 잘 보세요. 어려서부터 은행에 돈을 빌리는 습관을 가지세요. 아, 스무 살이 됐을 때 제가 처음으로 하라는 건 제가 제일 많이 하는 게 달러를 사봐라. 금을 사봐라. 은행에 돈을 빌려봐라. 이게 제가 제일 많이 하는 얘기거든. 어렸을 때 하면 좋을, 이십 대 때 하면 좋을 기억이야. 자, 삽화입니다. 삽자는 무슨 삽자래요? 끼워 넣을 삽자, 꽂을 삽자 이렇게 써요. 그 다음에 꽃꽂이 할 때도 그래서 삽화, 꽃화자를 써요. 알겠지? 꽂을 삽자고, 화자는 그림 화자고. 그래서 영어로는 이걸 illustrate라고 하죠. 그래서 illustration. 그림 화자도 쓰지만 그림 도자도 있어요. 그래서 삽도라고도 씁니다. 이게 또 해당 업계에서는 삽도와 삽화를 구분하더라고요. 왜 구분하는지 어떻게 이제 알게는 됐는데 어, 굳이 필요 없어서 그 다음 illustration이라는 단어를 그냥 쓰기도 하죠. 다음 갑니다. 이번에 삽화는 꽃, 똑같이 끼워 넣을 삽자니까 상관없는데 이건 말할 화자 이렇게 적기도 좋지만 이야기 화자로 적는 게. 근데 여러분들한테 너무 익숙한 영단어죠? 에피 원, 에피 투 뭐 이런 거 하잖아요. 여러분들도 그런 단어 쓰니까 이것도 삽화. 그래서 문학에서 삽화식 구성이다 하면 그때 화는 이야기 화자예요? 그림 화자예요? 이야기 화자예요. 중간중간에 다른 이야기가 섞이는 거죠. 됐어? 그 다음에 니네 그 <clears throat> 설빙 같은 데 가보면 연유 뿌려 먹지? 그때 연유가 연자가 달굴 연자야. 왠지 알아? 우유를 끓이면 우유를 끓이면 뭐가 날아가? 수분이 날아가고 거기에는 당분만 남는 거야. 그래서 당이 좀 많이 들어가겠지. 그래서 달굴 연자, 전유자. 선생님, 전유를 우유 유자로 쓰면 안 될까요? 어저께 못 될래? 우유의 우가 뭐지? 소우자예요. 그러니까 소젖이란 뜻이에요. 그러니까 전유자를 쓰는 게 맞는 겁니다. 그 다음에 condensed milk. 여러분들 혹시 그거 귀뚜라미 보일러 뭐 이런 거 방송 본 적 있어? Condensing 뭐 이런 거 들어봤어? Condense가 뭐야? 달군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condensed milk, 달궈진 우유. 그게 연유입니다. 그죠? 그래서 이 달죠. 달구면 달아요. 그래서 그걸 뭐라고 하죠? 달당자를 써서 당유 이렇게 쓰는 거예요. 당분, 당자가 달당자야. 알지? 다음 연유. 이거는 연유 뒤에 요까지 적어줄래? 가로치고 브이까지. 이게 뭐지? 하다란 뜻이야. 연유하다. 연자는 가장자리 연자고 유자는 말미암을 유자인데 말미암다란 단어가 좀 낯설잖아요. 낯설잖아. 말미암다 암 걸렸다는 뜻인가? 뭐 그죠? 말미암다 무슨 뜻이지? 시작하다, 기원하다라는 뜻이. 됐니? 됐어? 뜻을 하면 reason. 됐지? 이게 기원이란 뜻이 되죠? 영어 적었죠? 자, 그러면 말미암다를 한번 이해해 볼게요. 여러분들이 이 한자를 한번 보면 이해가 쉽게 될 겁니다. 이게 한자 뭘 쓴지 아니? 석유를 쓴 거야. 석유가 화석을 짜서 만든 기름이다. 이렇게 시작이 된 거죠, 얘기는. 그래서 지금은 또 그것만이 석유는 아닙니다만 어찌됐건 이게 그렇게 시작된 거거든. 그래서 참기름을 짜면 어떻게 돼? 참, 참, 아, 미친놈이냐? 참깨를 짜면 어떻게 돼? 참기름이 돼. 들깨를 짜면 어떻게 돼? 들기름이 돼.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중국에서는 참 진자를 써서 진유, 들야자를 써서 야유 이렇게 불러요. 뭔 말인지 알겠죠? 이게 참기름, 들기름 그렇게 부릅니다. 어찌됐건 이게 시작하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시작하다. 화석에서 시작된 기름이다. 그럼 석유. 이해되는 거죠? 참깨에서 시작하다. 그러면 진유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랬을 때 이 reason, origin은 까닭, 원인, 이유, 사유에 해당하고요. 넘어가서 연유하다는 똑같은 거니까 안 적을게요. 안 적고 유래하다 정도만 유의어로 하나 적어주세요. 유래하다. 아까 칸에 유래하다만 추가로 적는 게 어떨까? 다음 단어 전송하겠습니다. 전송. 전송을 보면은 전자가 한자 전자가 이렇게 써 있거든요. 이게 혹시 무슨 한자인지 아세요? 밥식자 혹은 먹을 식자예요. 그 다음에 그죠? 이게 돈 전자입니다. 돈. 엽전 한나 전자예요. 이 두 개를 합치니까 이게 무슨 뜻이 돼요? 보내다가 돼요. 보내다. 됐어? 옛날식 관습인데 옛날에 들어서 로코가 어, 미국 유학을 간다. 아니면 뭐 한양으로 유학 간다. 그러면 어떻게 하면 로코야 잘 다녀와 하면서 무조건 밥을 한 끼 먹이고 돈을 줘요. 이렇게. 이렇게 밥 한 끼 주면서 돈을 줘요. 왜 그래요? 옛날엔 계좌가 없고요. 중간중간에 돈을 벌 수도 없잖아요. 그러니까 미리 돈을 챙겨주는 거예요. 그런 돈을 뭐라고 했냐면 길을 떠나는 자에게 주는 것이다. 길로자에 사람 자자를 써서 노잣돈이다. 이렇게 부르기도 했었습니다. 아, 이해되죠? 그래서 사람들한테 이제 노잣돈과 밥 한 끼 제대로 먹여서 보내면 사람들을 떠나보내는 거죠. 이런 거. 그래서 보낼 전자에 보낼 송자고. 그래서 영어로는 send off를 쓰네요. send는 보내다죠. off는 뭐죠? 이게 좀 이 부분을 모르는 친구들도 종종 있던데 on하고 off의 차이가 뭐지? 위에 이렇게 가면 안 돼요. 알았지? on은 붙는 거고요. off는 떨어지는 거예요. on 하면 뭐예요? 라이트가 on 하려면 뭐예요? 전기가 음극과 양극이 붙어야 돼요. 그죠? 전기가 음극과 양극이 떨어지면 어떻게 돼요? 꺼지죠. 그러는 거죠. 그러니까 켜다 꺼지다로 접근하면 안 돼요. 붙다 떨어지다예요. 뭐가 붙거나 뭐가 떨어지는 거죠. 보내주는데 나한테 떠나, 떠나 보내주는 거예요. 그죠? 떠나 보내주는 거죠. 분리돼서 떨어지, 보내지는 거. 그래서 유의어는 배웅이고요. 그러면 반의어는 뭘까요? 반의어는 마중입니다. 마중이라는 단어가 원래 맛에 웅이 붙은 거예요. 맞아들이는 것. 그 다음에 다음 전송은 전기전자 보낼 자, 보낼 송자를 씁니다. 그러면 여기서 영어가 어떻게 되냐면 트랜스미션 이렇게 되어 있는데 여기선 전기로 보내는 거니까 일렉트릭으로 보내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는 보낼 때 온라인으로 보내는 거고 앞에 거는 오프라인으로 떠나 보내는 거죠. 이해되죠? 그죠? 그래서 남자친구나 여자친구를 떠나볼 때는 온라인으로 보내야 돼요? 오프라인으로 보내야 돼요?
에? 아니 근데 뭐 요즘 뭐 온라인으로 보내도 뭐 충분히 다 감정 정리가 되는 것 같기도 하고 모르겠네. 미션은 임무란 뜻인 거 알죠? 트랜스는 무슨 뜻이에요? 트랜스는 트랜스젠더 들어봤어요? 사회적인 성이 바뀌는 거죠. A에서 B로 바뀌는 게 트랜스예요. 트랜스포머 들어봤어요? 아, 형태 A에서 형태 B로 바뀌는 거죠. 폼이 형태니까. 이해되겠어? 트랜스는 바뀐다는 뜻이에요. 그럼 이건 뭐죠? 이게 A에서 B로 보내는 임무란 뜻이에요. 이해되겠어요? A에서 B로 보내는 임무다. 그래서 전송이야. 트랜스미션. 이해되지? 송신. 송자 무슨 송자 할까? 보낼 송자. 됐지? Okey-dokey. 다음. 다음은 기호야. 기호. 기가 무슨 기? 즐길 기. 호는 무슨 호? 좋을 호. 좋고 좋다. 영어로 그래서 무슨 뭐야? taste, liking. 근데 옛날에는 사실 이거보다 더 많이 썼던 단어가 있는데 이게 이걸 제일 많이 썼거든. favorite. 근데 요즘은 서양인들 영화나 미드에서 favorite이라는 단어를 내가 들어본 일이 없어가지고, 그죠? favorite보다는 요즘 서양인들도 약간 애들이 좀 엠지화가 되면서 hot이라는 말을 많이 써. 지가 좋아하면 다 핫이라 그래. 요즘 완전 핫한 가수야. 지가 좋아하는 건데 그냥 핫하다고 해. 그래야 사람들이 같이 관종병이 걸린 거지. 서양 애들도 자기가 좋아하면 핫하다고 표현하는 거야. 그래서 favorite은 내가 좋아한다는 언어를 잘 쓰지 않더라고요. 취향, 애호. 다음 기호. 이번 기호는 기록할 기자 부호 호자인데 영어로 심볼이야. 기호를 한번 정의해 볼게. 내가 제일 좋아하는 수학 기호가 하나 있었거든. 이, 이 수학 기호가 나 왜 이렇게 좋아하는지 모르겠어. 시그마. 예를 들어서 시그마 일부터 십이다. 이렇게 적어놓으면 일부터 십까지 다 더해라 이런 뜻이 돼요. 그러면 일부터 십까지 다 더하니까 얘가 오십오가 되겠죠, 가격이. 값이. 내가 이, 이 기호를 되게 좋아했거든. 뭔가 멋있어. 뭔가 멋있고 의미도 너무 좋아. 그러니까 기호라는 것을 얘 뭐라 그러면 기호라고 했단 말이야. 기호. 기호라는 것은 뭐가 있어야 되냐면 겉으로 드러난 형식이 있어야 돼. 우리는 이 형식을 시각적으로 인식해. 감각적으로 인식해. 그러면 이 형식을 보고 아, 이거는 다 더하라는 뜻이구나라는 그 내용, 기능을 알아차려. 의미를 알아차려. 그럼 기호야. 그럼 얘들아, 한글로 내가 기호라고 적었어. 그럼 기호라고 적으면 특정한 형식의 내용을 갖춘 것이라고 내가 기억하게 되지? 내용을. 그럼 기호라는 언어 자체도 기호야. 기호의 정의는 그게 영어도 기호고 수학도 기호야. 그래서 공부 정말 잘하는 친구들한테 물어보잖아? 그럼 국어랑 영어랑 수학은 다 똑같은 거라고 얘기해. 어차피 다 똑같은 거다. 뭐야? 기호를 활용해서. 수학은 수학에서 활용하는 기호가 있고 영어는 영어에서 활용하는 기호만 다를 뿐 결국 사고하는 것은 다 똑같다. 이렇게 정의해. 공부를 잘하면 그렇게 돼요. 그래서 거기까지 가게 됐으면 좋겠다 라는 이야기로 오늘의 문해력 수업을 마치고.